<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제 일 차 발효하는 동안 여러분은 뭐 분할할 것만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크림빵은 이제 안에 채워 넣을 크림도 이제 지급이 되지만 혹시라도 혼자 연습하실 분들은 크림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원래는 커스터드 크림을 직접 제조한다고 하면 노른자, 우유, 밀가루, 설탕, 그리고 뭐 전분을 넣는 데도 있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끓여서 만드는 게 커스타드 크림인데, 어, 시험장에서는 그렇게 고급진 직접 제조한 커스타드 크림이 제조가 되는 게 아니, 아니, 지급이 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거꾸로 지금 뜯어나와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자, 커스타드 믹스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네, 커스타드 믹스라고 지금 여, 여기를 뜯어놔서 떨어질까봐 그렇습니다. 커스타드 믹스 M이라는, 네, 이 제품을 사용해서 이제 커스타드 크림을 제조합니다. 그런데 이 제품을 제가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 충전형은 지금 제가 만드는 방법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비충전형은, 그러니까 충전형은 찬물로 여러분이 이걸 섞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비충전형까지 크림을 채워서 이제 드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충전형에 만드시는 크림은 뜨거운 물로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이 안에 있는 그 재료들, 이제, 아, 그, 그, 그 재료 구성 때문에 그런데요. 예, 식품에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갔는지 첨가물들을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만드는 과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커스터드 믹스 M이라고 돼 있죠. 예, 요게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 좀 괜찮은 편이고요. 선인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보세요. 설탕, 변성전분, 식물성 크림, 유청, 뭐 유청 분말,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엄청 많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변성 전분인데, 변성 전분이 여러분이 그 보노라는 그 스프, 스프를 이제 드셔보신 분은 알겠는데, 예, 그 제품이 어, 뭐라고 할까? 뜨거운 물을 넣어야지 그, 그 전분이 익어, 익어, 익어서 이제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건데, 찬물에다 하시면은 그 전분이 익질 않습니다. 원래는 끓여, 끓여서 오래 가열해 익지만 저, 전분의 성분을 변성시켰기 때문에 그냥 뜨거운 물만 넣어도 바로 익을 수 있게 그렇게 만든 제품입니다. 그래서 충전형은 어떻게 만드시면 되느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믹스 천에다가 물 이백오십, 그리고 찬물과 믹스를 섞어서 그냥 뭐 여러 가지 뭐 어떻게 섞는다고 나오는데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열심히 섞으셔, 섞어서만 놓으시면 됩니다. 예, 섞어 놓으시고 잠깐 있다가 한 번 더 섞으시고, 그렇게 하면 광택 있는 크림이 되니까요. 그거 만드는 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스터드 <clears throat> 크림은 믹스로 만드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예, 레시피에 있다시피 섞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거 잘 안 보이네요. 네, 지금 커스터드 믹스 가루가 백 그램이고요. 여기에 이백오십 그램에, 그러니까 이 점 오 배의 물을 넣어야 되니까 이백오십 그램의 물을 넣겠습니다. 이게 백 그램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백오십 그램의 물을 넣을게요.
네, 넣었습니다. 이러고 나서 정말 쉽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냥 섞으시면 돼요. 자, 볼게요. 그냥 섞으시면 됩니다. 자, 현재는 충전형 크림을 만들기 위한 찬물이고요. 이따가 비충전에 넣으실 거는 뜨거운 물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일 분 정도 돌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크림이 완성이 됐는데 지금 이게 상당히 농도가 지금 연한 상태고요. 조금 더 수화, 그 가만히 이렇게 둔 다음에 한 일, 이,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이렇게 저으시면 그땐 이게 단단하게 바뀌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 일 분만 더 저어볼까요? 네. 네, 이렇게 크림 상태가 됐고요. 요거는 이따가 제가 충전형에다가 넣겠습니다. 자, 지금 충전형에 넣을 크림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커스터드 믹스랑 찬물이랑 섞으, 섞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여러분이 만약에 제조를 할 수 있다고 하면 여기 어, 레시피상, 그러니까 아까 그 포장지에 뒤에 있는 레시피상 물, 아, 커스터드 믹스 일에다가 물 이 점 오를 이제 넣어서 섞게 되는데, 이렇게 됐을 때는 조금 묽은 편이에요. 먹기는 편하지만 성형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이제 성형하기 편하게 하, 하겠다 하시면은 물 일에, 아니, 가루 일에 물 이를 섞으시는 게 훨씬 성형하시기에 편할 겁니다. 그걸 미리 말씀드리고요. 제가 지금 찬물에다 커스터드 믹스를 섞어서 커스터드 크림을 만들었습니다. 충전형을 위한 크림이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비충전형까지 채워서 나중에 가, 가져가시겠다, 연습할 때 말하는, 말하는 겁니다. 가져가겠다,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은 뜨거운 물에다가 이거를 풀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에는 뜨거운 물에다가 이제 푸는 걸 보여드릴 텐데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아, 이래서 뜨거운 물에 푸른 거는 바로 먹을 수 있고 찬물에 푸른 거는 익혀서 먹어야 되는구나, 그게 구분이 되실 겁니다. 그 안에 있는 변성, 변성 전분이 익냐 안 익냐 그 차이입니다. 그럼 제가 이제 뜨거운 물로 하는 걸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찬물에 한 게 여기 있고요. 이제 뜨거운 물에 하겠습니다. 똑같이 백 도, 백 그램의 커스터드 믹스 가루에다가 구십 도 정도의, 팔십구 점 오 도네요. 구십 도 정도의 물을 이백오십 그램 넣겠습니다. 네, 이백사십팔 됐는데, 자, 여기서 이제 섞어 보겠습니다. 네, 벌써 색깔이 다르죠?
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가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찬물에다가 만든 커스타드 믹스, 커스타드. 자, 이제 약간 되직해졌어요. 약간은. 자, 이게 뜨거운 물에 만든 커스타드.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를 충전형에다가 넣으시고 오븐에 굽고 나면 그 안에 커스타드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비충전형에다가 채워서 가실 분들은 이렇게 뜨거운 물에 커스타드 믹스를 넣어서 이렇게 섞으시면 바로 가루가 되, 뭐죠? 커스타드 크림이 되고요. 이거를 찬물에 받쳐서 충분히 식히시는 게 이제, 어, 세균 번식을 억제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나중에 충전형, 비충전형에 채우셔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 이제 일 차 발효가 끝났으니까 분할 둥글리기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 차 발효가 끝나는데요. 어, 반죽 온도가 상당히 낮았던 관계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의 발효 시간을 거쳤습니다. 자, 상태 볼게요. 자, 요 정도고요. 찔러 보겠습니다. 어휴, 잘 안 나오네요. 네. 밀가루 붙여서 훅. 네, 가만히 있죠? 네, 이렇게까지 충분하게 발효하시면 되겠습니다. 발효를, 일 차 발효를 지금 제가 조금은 충분하게 했어요. 지금 다른 거 설명하고 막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어, 시험장에서는 요거보다 좀 작아도 괜찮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제 분할 둥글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자, 분할량은 몇 그램이죠? 네, 크림빵이 사십오 그램이니까 예, 일 그램 단위의 저울이 아닌 이상 사십육 그램으로 예, 분할하시는 게 개수가 조금 적게 나와서 더 유리하니까, 그리고 조금 더 크니까 사십육 그램으로 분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네. 네, 이렇게 해서 이거 사십육 그램 해볼게요. 네, 이 정도가 사십육 그램. 자, 이제 저는 조용히 하겠습니다.
자, 총 스물아홉 개의 반죽이 나왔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 삼십, 삼십사. 아니군요. 삼십사 개의 반죽이 나왔는데, 여러분 만드시는 양은 예, 스물네 개인 거 아시죠? 하지만 저는 성형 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둥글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 저는 둥글리기 끝났고요. 중간 발효 시작하겠습니다.